안녕하세요, 그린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뱅 당첨 후기를 찍을 건데요. 어, 이거 친구가 카카오톡으로 어, 저거 투표를 동영상 찍어서 올린 건데 단체방에 올렸는데 제가 당첨이 돼서 친구가 이뱅을 줬어요. 이걸 줬는데요. 여기 들어있는 걸 소개를 할 거예요. 먼저 이거는 어, 여러 가지 지우개인데 토핑 지우개, 지우개 토핑도 있고 넘칠 때까지는 어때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체리 토핑, 체리 토핑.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어, 이건 풍선껌 먹고 남은 판박인데 이거 스티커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서클pan, 서클pan. 그리고 이거는 생모래. 그리고 이거는 망고 토핑. 그리고 이거는 바르는 생크림. 굳으면 천점으로 쓰-, 전, 어, 굳으면 천점이라고 써야겠네요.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 수제 샐러드 파우더. 그리고 이건 천점 생크림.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목공풀로 만든 계란 노른자. 이거는 바나나 젤리, 레몬 젤리. 이건 바나나 젤리, 이건 레몬. 아, 이게 바나나, 이게 레몬. 그리고 이거는 이게 사과 젤리, 아, 이게 키위 젤리, 이게 사과 젤리, 이게 열대과일 젤리. 그리고 이거는 수제 토핑, 수제.
그리고 이거는 딸기 젤리. 이거는 수제 수, 슈가 파우더. 이거는 음, 좀 망친 것 같지만 레드 계란 노른자. 그리고 이건 수박 젤리, 라임 젤리. 그리고 이건 떡볶이 세트. 이거는 토핑 슬라이스. 이거는 산 거예요. 그리고 이건 비밀 레시피래요. 흐르는 점토 디아이와이. 이건 확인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뱅 당첨 후기가 끝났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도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어, 이런 거 뭐 이뱅 당첨 같은 거 많이 해보세요. 그럼 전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